자, 좌표 평면의 중심이 좌표가 2,1이고 반지름이 1인 원 O가 있다라고 해요. 그럼 O1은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요? x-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1과 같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고, 이 O1을 y축에 대칭 이동한 원을 O2, O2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한 원을 O3다 라고 했을 때 이 O1과 O2의 내부의 공통 부분의 넓이와 O2와 O3의 공통 부분의 넓이 합은이라고 하니까 이 부분이 어떻게 먼저 만들어질지를 생각을 해보자고요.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 O2는 y축 대칭이니까 x값이 마이너스가 되겠고, 그러면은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1이 바로 O2의 원이 되겠고, O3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, 이 O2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한 거니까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대입하면 x 플러스 2분의 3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1과 같다라는 게 O3의 방정식이 되겠죠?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 먼저 O1과 O2의 공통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은 O1은 다음과 같이 중심의 좌표가 2,1이고 반지름이 1이니 이런 식으로 원이 그려지겠구나 라는 걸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, 자, 이 원만 따로 보면은 이 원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 X 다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라는 거는 원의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2,1로 돼서 이렇게 중심이 겹쳐지게 만들어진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랬을 때 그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 뭐냐면 이렇게 겹쳐진 부분에서의 두 넓이는 합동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. 자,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지금 빨간색으로 칠해진 부분의 넓이를 두 배해서 O1과 O2의 내부의 공통 부분의 넓이를 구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게 서로의 같은 반지름 1, 1로 이루어지니 그러면 이 사이의 각은 하나의 정삼각형의 내각이 되면서 60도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그러면은 이 부채꼴의 이 사이각은 중심각은 120도가 되면서 빨간색 넓이는 어떻게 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? 부채꼴의 중심각이 120도인 부채꼴에서 이등변 삼각형인 한 변이 1이고 사이각이 120도인 이등변 삼각형 넓이를 뺀 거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그럼 계산해 보면 어떻게 돼요? 전체 넓이는 1의 제곱 파이, 파이와도 같은데 거기에 360도분의 120도, 3분의 1만큼이 바로 부채꼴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여기서 삼각형만큼 뺀 거니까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sin 60도다. 그럼 계산해보면 3분의 파이 빼기 sin 60도는 2분의 루트 3과 같으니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이때 1을 2배한 게 우리가 원한 공통 넓이와 같으니 그럼 2배 해보면 어떻게 돼요? 3분의 2파이 빼기 2분의 루트 3과 같다라고 첫 번째 넓이를 구해볼 수 있을 거고, 마찬가지로 두 번째 넓이도 이렇게 좌표 평면에 표현해보면은 일단은 이게 바로 O2일 거고, 여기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한 거는 다음과 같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보는데, 이때 공통의 부분을 생각해보면 이 부분이나 이 부분이나 어차피 1만큼 평행 이동한 건 똑같으니까 그럼 겹치는 부분의 넓이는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이렇게 만든 공통의 부분의 넓이와 O2와 O3의 공통의 부분의 넓이는 같으니 그럼 이 둘의 합은 원래 우리가 구한 것의 두 배를 하면 된다. 즉 얼마예요? 3분의 4파이 마이너스 루트 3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겠구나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